하나, 둘, 셋. 처음 시작은 뭔지 알지? 찬아. 하나, 둘, 셋. 하브! 야! 자, 여러분들 오늘 송찬 씨와 함께 또 카드깡을 해볼 겁니다. 바로 타임게이저 한국판 요번에 새로 나왔죠? 저번에 제가 송찬 씨랑 카드깡 해가지고 졌었는데 요번에는 과연 설욕을 할 수 있을 것인가? 요번에 아빠 너 이길 수 있겠어?
아빠 귀에 또 줘.
아빠 기회 준다고?
아니, 아빠가 나한테 기회 줘.
뭐? 아, 기를 달라고? 아빠 요즘 근데 똥손이야. 아빠 요즘 포켓몬 카드 뽑으면 똥카드만 나와. 그래도 기 줘도 돼?
안 돼, 안 돼.
냄새 맡아봐. 약간 똥 냄새 난다.
너는?
난다고?
응.
어. 기 받아라! <laughs> 똥기!
<laughs> 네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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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! 자, 아무튼 오늘은 요거 타임게이저 스페이스저글러, 제가 쉐어님하고 일본판은 깠었는데 요거 한국판 나왔습니다. 나온 지 좀 며칠 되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까볼게요. 근데 요거 네가 선택을 해야 돼. 얘는 펄기아, 얘 디아루가.
포이기.
오, 펄기아를 선택했어? 펄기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. 근데 네가 보면 알겠지만 똑같은 게 두 박스씩 있거든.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. 이게 바로 똥손과 금손을 가리는 선택이야. 너가 잘 고르면 좋은 카드 나오면 금손인 거지. 골라봐, 송찬씨. 송찬씨? 그의 선택은 송찬씨. 아! 첫 번째 거 그대로 가나. 혹시 바꿀 기회 줄는데 뭐 바꿀 생각 있습니까?
바꿀래.
좋았어. 난 너의 선택을 존중한다. 자, 근데 진짜 마지막으로 바꿀 기회 마지막 한 번 줄게. 진짜 바꿀래 안 바꿀래?
안 바꿀래.
오, 진짜로? 더 이상 기회 없다?
응.
진짜 마지막인데? 바꿀래 안 바꿀래?
바꿀래.
알았어. 더 이상 진짜, 아, 미안하다. 어. 그럼 아빠는 이 둘 중에 너가 줘 그냥. 네가 생각에 그 뭔가 느껴지면 그걸 주면 돼. 줘. 내 아빠 손에 줘. 이거? 좋았어. 아빠는 요걸 선택할게.
왜? 왜 그래?
알았어, 알았어. 농담이고. <laughs> 이렇게 쭉 펼쳐서 좋은 거 나온 거 있으면 보여줘.
우와! 우와!
뭐야? 바로 못 뽑았어.
우와!
사마자르 브이스타. 이거 사마자르가 뭐가 이렇게 업그레이드하면 이렇게 된 줄 알아? 진화하면?
뭐야? 싸움해야 돼.
아, 아빠도 잘 모르겠다. 야, 뭐 나왔다! 렌트라 V! 요번에 송찬씨가 깡이네요. 자, 왕자리, 수수께끼 와서, 입치트, 교체카드, 왕구리 뭐 나왔다고?
나, 나,
뭡니까?
응.
어! 하랑우탄 V! 아, 아빠 왕창 깎게. 한 번에 세 개 까버린다. 자, 꼬치보리, 부케이.
개 나왔어.
와, 꽝이야, 아빠.
나 내가 두 개 나왔어.
아, 레어 두 개나 나왔어? 아, 근데 레어는 솔직히 치지 말자. 우리 V나 V스타까지만 칩시다.
하나,
어, 이거 너무 많이 나오잖아, 레어는. 오케이? 음. 송찬씨 혹시 뭐 아빠 유튜브 평소에 보십니까?
아니요.
음, 그래요.
아니, 아니.
어, 이거 대박이다, 찬아. 여러분들 이거 요즘 하면은 사은품으로 막 카드도 주고 가을에 칩도 주고 그러더라고요. 너 극장 한번 가볼래, 아빠랑?
응.
어, 근데 두 시간 동안 얌전히 앉아서 볼 수 있냐, 영화? 안 될 것 같지? 어, 아빠 혼자 갈게.
아, 안 돼. 아빠가 이렇게 못 가게 이렇게.
막 잡고 있으라고? 그럼 너가 아빠 지루해 갈게 이러면 조용히 해. 끝까지 봐. 이렇게 하면 돼?
응.
<laughs> 오케이, 일단 알았고. 자, 저부터 깝니다. 이렇게 안 나온다고? 와, 오늘 역대급으로 안 나온대, 여러분들. 이거 뭐 무슨 일이야 이거. 이럴 수가 있나? 이런 적이 없었는데. 레어카드 하나 나왔다, 블레이범. 와, 지금 여러분들 스코어가 어떻게 되냐면 송찬 씨가 뽑은 V스타랑 V카드 두 개, 저 꼴랑 렌트라 한 장입니다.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좋아서 아직 남았으니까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. 아빠 먼저 볼게. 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또 꽝이야. 아, 연속으로 이렇게 꽝 나온 적이 없, 없었거든요. What? What? 포프리크 V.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너? 이거 서치백인 것 같은데.
나 금손 아니야, 나 금손?
아니, 아직은 일러. 이번에 이긴다면 금손으로 인정해 주겠습니다.
아빠가 해주면.
아빠 이기면 초울트라 합금 다이아손.
안 돼.
<laughs> 수육챙이랑. 와, 뒤에 프리즘이 아예 없어 아빠는. 와, 심각한데 이거. 야 찬아, 이건 버리면 안 돼. 레어 카드지만 아빠가 정말 좋아하는 카드란 말이야. 주애짱. 엄마한테 이러지 마라. 음. 주애 누나, 주애 누나 캐릭터 좋아하거든. 주애 캐릭터. 여러분들, 저 이번에 뜬 거 같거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갑니다. 페이검, 만타인, 쉐이미, 왕자리, 레어코일, 페더볼, 자라치 일단 나왔고요. 이걸로 끝이 아니야, 찬아. 봐봐. 초대박 나왔어 지금.
아빠 제발 나 이기지 마.
이기지 말라고?
응.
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. 봐주는 게 없어. 이걸로 넌 인생을 배우는 거야. 포켓몬 카드로. 간다. 유체활기!
네가 이...
유체활기가 여기서 나오는 trainers 카드 중에는 최고야. 최고 카드. 찬아, 아빠가 할, 할 말이 있어. 아빠 봐봐. <laughs> 아!
아빠 미워.
송찬씨, 용서해 주십시오. 농담이었습니다. 야, 근데 너도 이거 대박 뜰 수도 있잖아. 아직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? 아직까지 절대 진 게 아니야. 자, 깐다. 아, 아이, <laughs> 지금 유체활기에 손댈라 그랬어?
와, 광고카드 또 좋은 건 줄 알았어.
광또속이네 이거. 광또속. 광고에 또 속는다. 광또속. 아!
와, 광고 또 속았어.
광고 이제 그만 속으세요. 이제 많이 경험을 했잖아요. 딱 보면 어, 이거 광고구나 느낌 오죠? 그렇다고 해서 아빠 영상 광고는 넘어가면 안 된다?
왜?
그래 우리가 먹고 살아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너 대박 카드가 여기서 나올 거야. 자, 이제 마지막 승부네요. 어? 나왔나? 브이스타? 어? 뭐야 이거? 괴력몬 브이맥스 나왔습니다. 브이맥스. 괴력몬 브이맥스.
<laughs> 가지고 싶어.
보세요 직접. 와, 근데 V스타가 한 장도 안 나오네? 아, 나왔습니다. 오리진 디아루가. 와, 이제야 V스타 한 장 나왔다. 자, 그럼 여기도 한 장 V스타 나오겠지? 설마 한 박스에 V스타 두 장은 있겠지? 없어. 야, 아빠 V스타 카드 한 장이야. 이럴 때 뭐라고 하는 줄 알아, 찬아? 두둥탁. 자, 이제 중간에 저는 일단 결론이 디아루가 V스타 한 장, 그 다음 괴력만 V...
울트라네요! 울트라네요.
<laughs> 신호신전. 요거 신호신전 요거는 제법 가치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어, 이렇게 되면 이거는 약간 송찬씨 쪽으로 승리가 가는 건지 이건 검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막상막하거든요. 자, 최종 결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송찬씨 최종 결론 울트라 레어 신호신전 카드랑 V스타, 사마자르, 오리진 펄기아, 그 다음에 나머지 V카드 네 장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저의 최종 결론은 V스타 카드, V맥스 카드 하나, 그 다음에 유체의 활기, 요거 트레이너 서포트 카드죠. 슈퍼 레어. 그리고 V카드 세 장 나왔습니다. 사실상 요것만 봐도 되거든. 아, 제발. 아, 송찬이 두 번 연속으로 이길 수는 없는데. 오천구백팔십 엔입니다. 일단 일본 시세로 할게요. 오천구백팔십 엔짜리고 이천구백팔십!
내가 이겼어?
아니요?
엄마.
<laughs> 그러면 오늘 송찬이 자동적으로 똥손이 되는 건가? 똥찬씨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대신에 선물로 다 드리겠습니다. 카드는. 집에 가서 슬리브 잘 끼우고 보관해 주시길 바랍니다, 송찬씨. 그러면 이제 마무리도 하셔야 되거든요. 자, 오늘 졌죠? 기분이 어떠세요?
조금 좋고 조금 안 좋아.
조금 좋은 건 카드를 얻어서 좋고 조금 안 좋은 건 져서 싫은 건가요? 예, 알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음에도 또 새로운 신제품 나오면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마무리 인사 알지? 셋, 둘, 하나, 빠브!
바보.
파브 했지 너.
아니야.
하하!
아니, 아니.
하하하!